어느 꽃잎을 주울까? 이용희. 벚길을 따라 꽃마중을 다녀온 지도 오래인데 봄꽃 출사를 나선다. 지난달에는 경주까지 달려가 꽃마중을 하고 왔고 지지난주에는 강릉으로 벚꽃놀이를 다녀왔다. 그 때문인가 심드렁하다. 때마침 만개한 벚나무 군락지를 찾아온 발걸음이라면 가볍고 흥이 나서 춤이라도 추어야 할 것 같은데 아무 감흥이 없다. 기다리지 못하고 찾아간 연인과의 해후가 이러할 듯 싶다. 모든 꽃, 꽃가지들이 눈을 맞추자고 온갖 유희를 벌인다. 마침 불어주는 바람은 추임새라도 되는 듯하다. 카메라를 꺼내들고 진입도 하지 못한 차량처럼 주춤거리는데 마침 사진을 지도하시는 선생님이 눈에 띈다. 선생님, 사진에도 권태기라는 것이 있을까요? 내 질문에 선생님은 왜냐고 묻는다. 사진을 찍는다는 일이 재미가 없어요. 심드렁한 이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내 음색이 자신에게도 낯설다. 십오 년 동안 카메라와 놀고 카메라와 세월을 보냈지만 한 번도 그랬던 적은 없었는데 놀랍다. 카메라를 바꾸어 보세요. 아주 간단하지만 정확한 처방이다. 내 손에 들려있는 카메라를 내려다본다. 지나간 십오 년을 함께 살아온 나의 작은 카메라가 청승맞게 내 시선을 피한다. 퇴직을 하던 해 아이 둘이 함께 퇴직 선물이라고 사준 소니 넥스파이브다. 용산에 있는 지점에 에이에스로 두어 번 다녀왔을 뿐 나를 귀찮게 해본 적이 없다. 때문에 한 번도 더 크고 좋은 것으로 바꾸어 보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나의 애장품 일 호다.
십오 년 동안 입고 있던 옷도 희끗희끗해지고 초롱초롱하던 눈도 여기저기 묵은 때가 끼어있다. 아무리 닦아도 지워지지 않는 나의 주름진 얼굴 같다. 생각지도 못한 처방에 문득 정신이 든다. 요즘 나를 어지럽힌 또 하나의 성가신 문제가 꼬리를 물고 다가온다. 십육 년째 되는 나의 차가 엔진 경고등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퇴직하기 한 해 전이다. 퇴직 후에 입을 옷가지들을 마련하듯이 새 날을 함께하려고 선택한 나의 흑기사다. 그 이름처럼 새카만 색깔의 승용차는 그즈음 신차로 개발된 체어맨이다. 첫눈에 반해서 데리고 오고 지금까지 나에게는 둘도 없는 나의 기사로서 충실했다. 정비공장의 기사는 진찰을 하고 보호자를 부르더니 고개를 갸우뚱한다. 선택은 내가 해야 하지만 전문가의 조언은 필수다. 이것저것 손을 보아야 할 곳을 설명하던 끝이다. 그런데 나이가 좀... 그러게요. 저도 나이가 좀... 기사가 생각하는 차의 나이도 내가 염려하는 나의 나이도 걸림돌이 된다. 고쳐서 타기에는 너무 나이가 들었는데도 수리를 해야 하겠느냐고 묻는데 나는 나의 나이 때문에 새 차로 바꾸기에는 무리라는 대답을 한다. 서로 나이를 들먹이다가 부속을 구해주기로 하고 견적을 끝냈다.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남편도 아이들도 나를 들썩이기 시작한다. 안전이 문제라는 등 앞으로 몇 년은 더 타야 하지 않겠나는 등 한마디씩 던진다. 그런 식구들이 나는 왜 남의 집 불구경하는 군중들처럼 느껴졌을까. 본인이 제일 잘 알 수 있는 나에 대한 판단과 문제들이 아직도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 터이다. 어떻게도 하고 싶지 않은 본능은 미련으로 진하게 남는다. 그래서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던 차에 카메라까지 바꾸라는 조언 앞에서 또 나이가 들먹어진다.
숫자에 불과하다는 나이가 지금 판단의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인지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인지 알 수가 없다. 곁에서 피사체를 찾고 있던 동호인에게 나의 속내를 쏟아놓는다. 사람들이 저에게 팔자를 고쳐서 다시 살아보라고 조언하는 것처럼 슬퍼요. 나의 설명을 듣던 그분의 한마디는 더 어지럽다. 행복한 소리 말아요. 밑도 끝도 없는 일갈이다. 저만치서 함께 사진 활동을 하고 있는 남편이 벚나무를 올려다보며 탐색 중이다. 문득 저 사람과 지나온 길의 풍경이 다중 촬영된 화각처럼 아름답게 펼쳐진다. 오래되어 때 묻고 헐어서 무너져가는 기계는 사람과 다를 것이 없다. 허리가 구부정해지고 발걸음이 느려지고 신속한 판단이 흐려져가는 저 사람이 를 함께하며 한 곳을 향해 달려가고 함께 흙물을 뒤집어 쓰고 살아온 나의 애장품 중에 저 사람보다 더한 것이 또 있을까 싶어 고개를 가로젓는다. 갈 때까지 함께 가보려고 아직 버리겠다는 결정을 못한 내 차에 오른다. 카메라 가득 담긴 벚꽃이 따라오며 웃는다. 나무를 해오면 쏟아놓고 버리고 저장하는 그 과정처럼 이 헐어버린 카메라도 또 한 차례 나를 즐겁게 할 텐데 무엇을 저장하고 무엇을 버려야 할지 혼란스러운 머릿속처럼 벚꽃이 차창을 두드린다. 흩어지는 벚꽃 속에서 바람에게 묻는다. 사람들은 나를 왜 행복하다고 하는 것일까?